저의 먹는 모습을 보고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 부럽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저도 많이 먹으면 찌고요. 다만 나는 언제든 먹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그럼 평상시엔 어떻게 먹을까요? 불가피한 상황에서는 맛있게 먹지만 그 외 상황은 기본적으로 클린하게 식단을 유지합니다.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로 채운, 그리고 나머지는 야채로 채운 식단을 유지합니다. 되도록이면 열여섯 시간 이상의 공복을 유지하고요. 공복을 깰 땐 좋은 지방으로 깨워줍니다. 오늘도 저만의 건강한 지방 단백질의 샤브샤브로 한 끼를 시작합니다. 소스는 순수 땅콩 백 퍼센트의 땅콩 버터로만 먹습니다. 요즘 즐겨 먹고 있는데요. 어떻게 맛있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땅콩 버터는 소금조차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땅콩버터는 다른 견과에 비해 탄수화물 비율이 낮고 지방이 높아 이런 샤브샤브의 소스로 아주 활용하기 좋습니다. 저는 순수 지방은 탄수화물이나 당과 함께 먹지 않거든요. 그래야 지방 연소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소고기나 굴을 넣은 미역국을 끼니 대신 먹기도 하고요. 부추와 팽이버섯을 함께 넣어 볶은 오리고기에 땅콩 소스를 듬뿍 얹어 먹습니다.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로 이렇게 채워주면요, 근육량이 떨어지는 일 없이 지방 연소만 하실 수 있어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제 손으로 직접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사실 제가 드디어 첫 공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제품이면 소개해드려도 되겠다는 생각에 처음으로 공구를 열어봅니다. 일단 땅콩버터 오리지널은요, 하이올레산 땅콩을 써서 지방 함유율이 굉장히 높은 땅콩을 사용하셨습니다. 첨가물이나 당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순수 땅콩 지방 버터입니다. 소스로 먹을 땐 소금을 살짝 넣어요. 열여섯 시간의 이상 공복을 하고 나서 첫 끼는 반드시 지방이나 단백질로 먹는데요. 외식 약속이 있거나 밖에서 지키지 못할 때는 이 스틱을 먼저 먹어줍니다. 포만감도 주고 지방 연소 효과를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어요. 코코아 맛은 대체당으로 단맛을 잡으셨고요. 그래서 화한 맛도 느껴지는데 맛있습니다. 프로틴 함유량도 아주 높아요. 그리고 대망의 크런키 땅콩버터, 다크 초콜릿과 궁합이 정말 좋아요. 입이 심심할 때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크런치 땅콩버터 오리지널에 이렇게 찍어 먹습니다. 오돌토돌 보이는 게 바로 단백질 볼인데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땅콩버터 안에 히말라야 핑크솔트가 들어 약간의 짭짤한 맛도 있고요. 단짠단짠의 정석입니다. 코코아 맛 크런치 한번 찍어볼게요. 크런키 초콜릿 아시죠? 그냥 딱 크런키 초콜릿 맛인데 더 진하고 더 맛있어요. 맛부터 일단 만족스럽고요. 포만감까지 주니 정말 만족스러운 간식입니다. 오늘부터 오 일간 할인 공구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과 커뮤니티 글을 참고해주세요.